디지털 음원 점수, 시청자 선호도 점수, 방송 횟수 점수, 음반 점수. 그렇다면 과연 1위의 주인공은?
네, 엑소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우리 이수만 선생님 그리고 김영민 사장님, 그리고 남성 대표님, 한세민 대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매니저 형들 그리고 가족분들, 부모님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1년 2개월 만에 컴백했는데 이렇게 큰 사랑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계속 사랑하자. 이하원 엑소 사랑하자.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까요?
음악이 필요할 땐 생방송 뮤직뱅.
생방송 뮤직뱅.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